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엑스알피가 지금 어제까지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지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또 못하셨던 분들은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오늘 영상 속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매도에 대한 내용까지도 오늘 영상에서 다 다뤄드릴 거니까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홀더분들이 제대로 매매를 하시려면 결국은 사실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다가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계속해서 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 지금의 추세 자체가 살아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지만 수익이 계속해서 누적화가 만들어지겠죠. 반대로 올라갔다가 그냥 떨어지는 자리라고 하면은 그냥 전량 매도를 선택을 하는 게 오히려 수익적으로 더 낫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 엑스알피의 고점과 고점이 어떤 상황이었었죠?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이제 돌렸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방식 자체는 최근에도 제가 이천구백팔 원일 때 뭐라고 우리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냐면 잘 한번 봐주세요. 지금 이 삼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거래량이 한 차례 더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삼천이백오십 원의 가격이다라고 분명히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어떻게 됐냐면 삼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정말 시원시원하게 거래량이 지금 들어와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천이백오십 원까지도 바로 직행을 했다라는 게 더욱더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코인 매매를 하실 때는요, 우리 홀더분들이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엑스알피의 상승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상승이라고 한 번씩 또 댓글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홀더분들, 제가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올 때만 가격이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어때요? 가격이 안 움직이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하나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엑스알피가 한 시간 봉에서조차도 계속해서 추세 상승을 하고 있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물량을 잡으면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삼천백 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미리 물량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은 상승 추세일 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매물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기다리는 게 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확대를 해서 보시더라도 분명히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막 굳이 급하게 양봉에서 막 따라가지 않으셔도 돼요. 분명히 올라가는 과정에서조차도 어때요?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는 계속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추세를 돌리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좀 더 상승 추세의 힘이 강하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고요. 이제 중요한 가격은 또 요 삼천오백 원의 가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삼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또 한번 시원하게 실려줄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던 분들께서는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를 저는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매도에 대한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찌했던 간에 최근에 이 하락 추세를 돌리는 과정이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로 쭉쭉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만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살짝 눌림이 나올 거고요. 오히려 이 눌림이 나올 때는 우리가 이 추세를 확인을 하면서 저점에서 물량을 또 더 담아갈 수 있는, 그러려면 우리가 일부분의 비중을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더라도 떨어졌을 때는 더욱더 비중을 채우셔야 된다라는 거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엑스알피의 또 목표가를 알고 가시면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목표가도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별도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실시간으로 이 엑스알피에 대해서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바로바로 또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자라는 거고, 그거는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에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또 급등하는 코인은 어떻게 공략을 하냐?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을 천이백사십구 원일 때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들어갔었죠. 자, 뭐라고 했죠? 대략적으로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삼백 원 사이가 거래량이 앞쪽에서 터지다 보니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다. 그래서 항상 코인은 매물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해줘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날짜 보시면 일월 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 폭등 시작도 안 했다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천삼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정말 하루 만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의 흐름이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고점이요 천육백육십사 원이었는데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 급등의 수익을 충분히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 매도가 나올 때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홀더분들 엑스알피에 제가 생각하는 최종 목표가는요, 삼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저는 최소한 세 배 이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매집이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선 추가적으로 가격이 쭉쭉 올라가야 될 필요가 있고요. 다만 아직까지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을 까먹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저점에 왔을 때 물량을 잡아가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그대로 다 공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포인트가 떴다라는 걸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